그대 느닷없이 쏟아지던 비 어둠 like a 구름 커튼 뒤 You cut the sun, make rainbow with my fear 내 맘에 펴.
점점 더 다가가 세상을 아름답게 해 날 비춰줘.
목소리를 듣는 순간에 딱 느꼈어요. 우리랑 잘 맞는 작곡가님이랑 하는구나. 그리고 전 이번 저의 파트 너무 마음에 듭니다. 계절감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2분기, 3분기까지는 꽃이 계속 피고 있는 계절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때 맞춰서 딱 어울리는 노래가 나오지 않나 생각하고 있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한테도 우리한테도 마음의 꽃이 활짝 피었으면 좋겠습니다. 디지털 음원 말고도 여러분들과 직접 만나서 이 노래를 불러드리는 순간이 얼른 왔으면 좋겠고요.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. 분명히 비가 온다고 했는데 인피니트에 이어서 <laughs> 인꽃니트로 여러분들께 함께 피어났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